시간 2시간이에요. 오늘은 스탬프 찍는 날이라서 저희가 스탬프 찍으러 가요. 일단 첫 번째는 어디? 아빠! 첫 번째는 어디야?
우리 구포역으로 먼저 가볼까?
구포일 거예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종합운동장이에요. 세 번째는 광안리예요.
광안,
그래서 또
전포,
그 다음 전포고,
그다음에 범천,
전포 갔다가 범천 갔다가 부산역 왔다가 다시 주회로 돌아와요.
부산역.
맞죠?
맞아요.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여러분, 저도 포카리스웨트 샀어요. 나도. 아, 왜 이렇게 덥냐? 이거 버려. 잠 씹어놓은 거야. 더. 역경, 수정, 화명, 울. 아빠, 아빠.
여기 무슨 역?
박찬양.
여기 환승해서 구포로 가는 길이에요.
뭐?
구포역이에요.
어디 있어?
어제 비가 많이 왔어요. 구포역은 밖에 있다, 그치? 지하철이 아니네. 봐봐.
어디 있는 거야?
보이네요.
저기! 어예, 어디 갈까? 피카츄? 이것도 소리다. 아빠 어디 갈까? 여기 갈까? 여기 갈까? 어? 발자국 있어서 내가 여기 온 거야.
잠시만.
아빠, 표부터 사야 돼. 어?
표 사러 가보자. 일로 와봐.
표 아까 저게 있었는데.
여기 있네.
스탬프는 어디 있어?
스탬프 랠리. 포켓몬 기한 한정 QR 승차권 전용 발매기.
찾아.
QR 승차권 인식해야 되는데 절로 가보자.
메타 메타 뭐.
일로 와봐.
메타 메타.
요 스탬프 찍는 데네.
몽몽몽몽몽. 이거 하고 가자. 아빠. 보여줘봐. 이게 내 거야. 아니야, 이거 내 거야.
보자.
아니야, 거야.
스탬프 보자. 스탬프 펼쳐보세요. 우와.
저가 지금 어디야?
구포역 어디에요? 자, 기다렸다가 시안아 순서대로 기다려.
여기 가면 돼.
응. 자, 잘 보고 찍어.
보여.
잘 보고 찍어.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내 거라고.
구포역. 네, 찍었어.
싫다고. 나 이거 내 아빠, 봐봐. 여기 구포, 종합, 강화, 또 여기 전포, 여기 서면, 또 여기 가서 부산, 동네, 구에서 가는 거지. 알겠어? 같이 해야지, 잠깐.
여기가 부스. 시안아, 구포역 열차에 그거 티켓이에요. 들어봐. 시안아, 이제 다음 역으로 가볼까?
아, 다음 역은 종합운동장.
오케이. 종합운동장으로 고!
고, 고!
피카츄로 찍고, 우리 구포역 승차권이니까 시안이가 찍어봐.
두 번.
아빠랑 같이 지나가게. 넌 어린이라서 표를 없어. 피카츄에서 할 거야? 잠깐만, 잠깐만, 같이, 같이. QR은 여기서.
나랑
근데 같이, 아빠랑 같이, 아빠랑 같이. 삐까? 삐까? <laughs> 지나왔어요. 삐까? 그러네.
내려가자.
가자. 다음 역으로 출발.
이거는 QR이에요.
QR 승차권이네요.
그래서 이건 찍고, 아니, 아,
안 내도 되네요. 근데 여기 이름 봐봐요.
구포.
그럼 역마다 다 사야 되겠네.
아, 어서 어서. 힘들죠? 땀도 지금 빡빡.
종합운동장 도착.
자.
올라가 볼게요.
아빠 저거. 저거.
응. 스탬프 먼저 찍고.
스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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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탬프.
여기로 와봐.
아, 여기 있다.
네, 여기 요 옆에서 근육몬 옆에서 해봐. 서봐. 서봐. 이거 줘봐. 근육몬 해봐. 양손 다. 옳지. 오케이. 스탬프 여기 있네.
찾았다.
던지지 않게.
잠시만.
눈물이야.
정확하게 맞아야 돼.
됐어.
깡.
완성.
그 다음 역은 광안리.
나가자. 뒤로 나가.
광안리역입니다.
완성.
광안리 가려면 돈가스 어디 있어? 응? 이거 새우튀김이야.
밑에.
이거? 맞아.
많이 먹어. 안 힘들어? 많이 먹어. 밥 잘 먹었어요?
여러분, 아, 너무 배불러요.
네. 너무 배불러요. 이제 갑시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종합운동장.
아빠.
응? 시안아, 이제 무슨 역 갈 거야?
응? 강항역.
광안리야.
광안리.
응.
Everybody come to 광안리.
광안리로 왔어요.
스탬프 찍으러 갈까요?
네. 어디 있죠?
스탬프는 위에 있대요. 그쪽에서. 샤리 거기서. 어, 거기서 봐봐. 거기서. 그래. 어디야?
광안리 해수욕장.
어.
들어가도 돼?
어.
모래 다 젖으면? 어? 들어가도 돼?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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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도 돼?
어.
그럼 양말 벗으면 돼?
아니? 모래 별로 안 들었는데 젖어서.
어?
모래가 젖어서 괜찮아.
맞아. 아빠 같이 가. 우와! 밖에 잡아줘!
너무 파도 세다. 파도 세다. 파도 세다. 오.
우와! 우와!
나 이제 10초. 와! 오늘 물 많이 줘. 많이 했다. 이거. 아빠, 나 이제 몇 개, 3개 남았다. 나도 한번 찍고 가야지.
보자, 아빠 비춰봐.
아빠, 아빠, 왜 자꾸 왔다 왔다 그래?
보자.
아빠.
보자. 우리는 지금 1호선 메타몽과 밤바다 3시 57분에 범내골역 도착하는 기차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지요. 몇 대 보냈어? <laughs> 기차, 열차 몇 대 보냈어? 3대 보냈나?
어떤 거?
지하철 몇 대 보냈어 안 타고?
네 대.
4대. 이거 다음번에 거 타면 되겠다, 그치?
네 대 맞아?
응, 맞아.
어떻게 알아?
맞아.
나 몰랐는데. 여러분, 저는 지금 부산역에 있는 리자코를 타고 갈 거예요. 하고 여기에서 또 왔다가 연장은 마지막엔 뜻이고 연장에서는 피카츄입니다. 안녕.
여기 서봐, 문에. 클리어.
노포 is now approaching. 开往노포
힘들었지?
이거 뭐야?
方向的列车马上就要进站
지하철?
응.
了。
이제 끝났다. 서면 가자.
화면이 마지막.
응. 갑시다. 들어가, 들어가. 안 보이잖아. 시안 아빠 선물 받아.
마지막이네.
마지막이네, 서면역.
마지막에 감사합니다.
수고 완성.
야,
응.
예쁘다.
보자. 아니, 똑바로 펼쳐봐.
아직 비공개 쇼.
똑바로 펼쳐봐.
시크릿.
뭐 필요하다고?
시크릿.
아, 시크릿. 시크릿은 뭐가 나올지 모르는 게 시크릿이야.
그래도
과연 뭐가 나오실 것인가? 두근두근두근.
아빠 이거 들어줘. 눈 감고 나 할 거야.
뭘까요, 과연? 두근두근두근두근.
뭐야?
몇 번이야?
어?
보여줘, 몇 번이야? 보여줘, 이쪽으로.
아, 이거 너무 이상한 거.
축강.
뭐지? 아빠, 이건 뭐야?
몰라?
이거는 뭐냐? 우와! 이런 거. 아빠 이거 사주면 안 돼?
아니.
아빠 이거는 사줘. 아? 모자 만들고 가라.
이거 넣어보세요.
응?
여기 넣으세요. 자, 이제 마무리해요.
잠시만. 응? 구포. 종아? 구포, 종아. 아, 이렇게 해야지. 구포, 종아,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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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포,
넣으세요.
보성.
마무리. 오늘 고생했어, 시안아. 고생했어, 진짜. 화이팅! 빠시오. 마지막 인사. 마지막 인사.
여러분, 끝났으니까 좋아요, 구독을 누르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